안녕하세요. 팀 스포트라이트 공동총괄 오늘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 인력이 부족하기에 3차 모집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저희는 합발제로 운영이 되고 있으며 모집하고 있는 부서는 보컬, 편집, 믹싱, 일러, 디자인입니다.
저희 팀은 보컬 1분, 편집 2분, 믹싱 2분, 편집부서 2분, 일러스트는 제한 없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각 부서의 면접 기준을 알려드리기 전에 피드백을 잘 수용하고 소통률이 많거나 마감 기한을 잘 지켜 작업을 해주실 분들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지원 마감일은 11월 30일이며 합발일은 12월 1일입니다.
제일 먼저 보컬 부서입니다. 음질이 좋고 발음이 정확하며 박자를 잘 맞추시는 분, 조화로운 음색을 가지고 계신 분을 우대하고 있으며 또한 여보컬들만 받고 있습니다.
편집부서입니다. 편집 워터마크가 없으며 노래와 맞는 여러가지 느낌의 편집을 할 수 있는 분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믹싱 부서입니다. 잡음 제거와 음 보정, 상황에 맞는 다양한 효과를 넣을 수 있는 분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부서입니다. 여러 분위기를 표현할 수 있고 딱 끌리는 썸네일과 캐릭터 디자인, 그리고 문구 디자인을 잘하시는 분을 우대하고 있습니다.
일러스트 부서입니다. 인체가 탄탄하고 포즈가 다양하며 다양한 장르와 분위기를 표현할 수 있으신 분 위주로 우대하고 있으며 제한이 없습니다.
모든 부서는 합발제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나이는 중학생 이상을 받고 있으나 찔러보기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면접 양식은 면접방에 들어와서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팀 스포트라이트였습니다. 저희 팀은 모든 면접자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있으니 많이 와주세요.